이제 우리가 이제 계절학기, 여름학기 사회복지정책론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 교시와 다음 시간에 이 교시를 하고, 예, 강의는 이제, 예, 마지막이 되겠고요. 어, 이 강의 끝난 후에 이제 기말고사 문제를 학교 게시판에 올리면, 올리겠습니다. 그러면, 어, 그거를 그냥 공, 어, 시험을 보셔가지고 과대를 통하든가 해서 저한테 주시면은 이제 학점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동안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복지국가의 전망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신자유주의, 복지국가의 미래의 방향. 아, 신자유주의란 아, 외국의 자유주의를 새롭게 인식하고 접근하는 관점이다. 예, 자유주의는 이제 자본주의와 비슷한 거죠. 또 시장 경제 체제를 그 시장 경제 체제를 어, 그 관여를 하려고 하는 그런 사상을 가지고 있어요. 아, 그런데 어, 그보다도 그 신시장 경제 체제를 새로운 그러한 방법으로 어, 인식을 하는 그러한 관점이 이제 신자유주의라고 하죠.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대 아이엠에프 이후에 이러한 사상이 많이 발전되게 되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아이엠에프 경제 위기 이후에 사회복지 정책과 아, 노동시장 정책에 대한 인식의 변화가 생겼다. 아, 우리가 신자유주의, 케인즈의 경제학의 이론으로 우리가 해왔지만은 그 케인즈의 신, 예, 그 경제학의 예, 한계가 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방향으로 나가야 되겠다. 우리 사회는 계속적으로 변화하고 있죠. 어, 지금도 무한한 그러한 변화가 지금 시작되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 변화에 대해서 어떻게 에, 그 대응하느냐, 이게 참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제 국어 사전적 의미에는 신자, 신자유주의란 자유방림적인 십구 세기 자유주의가 가지는 결함을 인정하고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는 정부에 의해 사회복, 사회정책의 활동 범위를 확대하려는 사상, 사회주의에 대항하여 이상주의적 개인주의를 기초로 자본주의의, 자본주의의 자유기업의 전통을 고수하고 있다. 이 내용은 뭐냐면은 예, 개인이 사업을 할 수도 있고 개인이 음, 경제 활동을 해서 얼마든지 자본을 축적할 수 있다는, 예, 그러한 사상을 이제 그 자유방림주의적 사상이라고 하거든요. 어, 이런 사상이 이제 개인주의로 기초해서, 기초로 해서 자본주의 자유기업의 전통적인 그러한 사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백과사전의 정의는 신자유주의란 시장에 대한 국가 개입을 반대하고 시장의 자유로운 흐름을 중요시하는 천구백칠십 년대 부각한 경제 자유주의 중 하나이다. 그래서 새로운 자유주의, 보수주의, 뭐 사회민주주의를 통하여 보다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측면에서 다양화, 세계화를 통해 자유주의를 펼쳐나가야 한다는 그런 사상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제 어, 소득평등과 완전 고용이 서로 대립하는 상황, 상황에서 선진 자본주의 국가는 국가 간의 당면한 정치, 사회적 상황에 따라 각자 다른 전략을, 어, 추진하고 있다는 그러한 맥락이죠. 그래서 선진 자본주의 국가들의 전략은 이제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하는데, 첫째, 완전 고용과 건전 재정을 유지하고, 유지하기 위하여 노동시장을 유연성으로 사회복지 제도를 어, 후퇴하는 것이다. 둘째, 건전재정과 소득평등을 유지하기 위하여 노동시장의 완전 고용을 포기하는 것이다. 셋째, 예, 완전 고용은 소득평등을 유지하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음, 이번에 이제 숙제를 낸 에스핑 앤더슨의 두 가지 전략을, 어, 북구형 전략과 사회민주주의적 전략으로 어, 명명한다. 그래서 여기 선진국가의 신자유주의 방향은 이제 영국을 한번 보겠어요. 소득 보장의 규모는 크게 확대되면서 천구백구십이 년에 칠백사십억의 파운드가 지출되었다고, 어, 지엔피는 십이 점 삼 퍼센트, 총 정부 지출이 삼십 점 팔 퍼센트에 해당되며, 주요 소득보장제도는, 어, 수급 인구는 전 인구의 수급을 마침, 그 노인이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 예산의 사십육 점 오 퍼센트, 장기질환 및 장애자가 이십 퍼센트, 가족 이십칠 점 사 퍼센트, 실업자가 십이 점 오 퍼센트 순으로, 어, 이러한 그 사회복지 재정이 예, 투입됐다. 그래서 사회보장성이 소득보장의 운영을 맡고 있으며, 보건성은 국민보험의 실업급여 운영을 관리한다.
미국은 미국의 사회보장제도는 국가가 국민의 생존권 보호를 위한 소득이나 의료보장 총체적인 국가의 정책을 의미하는 것인데, 그 천구백삼십오 년에 사회보장법이라는 세계에서 가장 먼저 사회보장의 용어를 썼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이미 강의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산업재해보험제도가 천구백구 년에 이제 도입됐고, 독일은 천팔백칠십일 년, 영국은 천팔백구십칠 년 이렇게 순으로 도입이 되었습니다. 사, 산업재, 산업재보험제도가. 노령연금, 시, 실업보험제도를 미국의 연방정부 차원에서 도입하였고, 천구백삼십오 년에 사회보장법이라는 그 독일, 덴마크, 프랑스, 이탈리아 등에서 천팔백 년대 말에 에, 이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영국은 천구백팔 년에서 천구백십일 년 사이에 보다 늦게 도입을 하였다. 그래서 이제 스웨덴은 사회보험제도의 목적은 안전사고, 질병, 직업병, 노령 실직자, 또 개인에게 산재적 급부를 제공하는 것이다. 그래서 사회보험의 평등성과 보편성은 사회적 불평등을 감소시키는 수단으로서 사용되고 있으며, 사회적 약자에게 제한된 것이 아니라는 모든 사회계층과 수입별 계층에도 확대 적용되도록 기획을 하였다. 그래서 사회보험제도의 재원은 지방세, 국세, 자영업자, 또 기업, 기업주에게 징수한 수수료, 또 사회자본, 이 수입이자, 각종 기금 등으로 보충하고, 실업보험제도는 재원은 주로 국세로 하고 있다. 독일에는 체계적이고 일관된 계획에 따라 입법화된 것이 아닌 과거부터 내려오는 개별적 법률들이 누적되어 형성된 것이다. 매우 복잡한 성격을 지니고 있다. 그래서 사회 예산은 국가기구, 공법성의 법인, 뭐 개인 사업주의 지출하는 사회적 급여 총액, 이미 집행 계획 중에 있는 사회적 급여가 제도, 종류, 기능, 재원별로 이렇게 종합적으로 어, 돼 있다. 그래서 독일은 국민의 사회법적 권리 보호와 사회법 질서를 유지를 위해 사회보장 영역에서 분쟁이 발생할 경우 이를 법적으로 해결하기 위하여 기존의 법원과 달리 사회법원을 별도로 설치하였다.
일본은 일본의 사회복지 제도는 자선사업, 뭐 사회사업, 후생사업의 단계로 발전하였는데, 사회복지의 정책에 의한 에, 정착화의 운동에 의해 사회복지의 정착화에 그 초점을 맞추고 있다. 사회복지는 어, 고복지, 고부담과 수익자 부담의 증대, 뭐 상호 부조의 강화, 국가 아, 자치제의 사회복지 정책의 억압과 자조, 사회복지의 기업화, 뭐 하청화, 복지 노동자 감소 등. 그래서 신자유주의는 국민에게 최고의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하여 국민의 삶의 질과 목표에 대한 국가적 정책과 지원을 통해 복지 강국으로 가고자 한다는 그런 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자유주의의 그 사상적 변화는 첫째, 역사적 시기로서 세계화이다. 둘째는 경제적 현상으로서 세계화는 상품, 노동시장, 자본을 규제했던 지금까지 사용하던 규칙들이 사라지고 신, 제, 신, 신 경제라는 일컬어지는 새로운 경제 질서가 나타난 것으로 강조하는 개념이다. 셋째, 미국적 가치 개념의 지배 현상으로서는 세계화이다. 넷째, 기술과 사회혁명으로서는 세계화, 세계화이다. 또 세계화는 전 세계를 정보과학기술혁명으로 이용, 하나의 통합된 단위로 연결이 되며 국가의 경제를 넘어서 자본과 상품이 신속하게 유통되며 국가는 이것을 규제할 능력을 축소되었고 자유시장의 원리가 모든 국가에서 어, 사용되고 있다. 국가 가입이 최소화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자유주의 정책은 어, 첫째, 임금 물가 정책, 뭐 소득 등에서 어, 노동자의 임금 양보가 이루어지면 정부는 소득 보전과 물가 억제를 통해 임금상 실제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야 하는 그런 제, 아, 정책이고, 두 번째는 단체 교섭 구조와 고용 안정 등의 기업 규모를 축소에 따라 정리해고되는 도입으로 생기는 고용 불안정과 대량 실업 방지, 또 사회전망과 사회보험 등에서 여러 사회보험의 수정, 노동시장 정책, 사회안전망 구축 등의 비중이 점점 어, 높아진다.
복지를 향한 제삼의 길, 새로운 에, 사민주의로 분배와 효율의 균형, 권리와 책임, 민간기업과 공공기업 조화, 예, 고복지, 고부담, 저효율로 요약되는 사회민주적 복지국가 아, 아, 노선이 제일의 길이고, 그 다음에 제이 길은 고효율, 뭐 저부, 저부담, 불평등으로 정리되는 신자유적 시장경제 노선이 제이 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제삼의 길은 사민주의 복지국가를 비판하는 데서 출발하였고, 정부의 역할은 제삼의 길에서 네 가지로 요약 제시되고 있다. 아, 첫째, 거시경제 안정이다. 거시경제라는 것은 넓은 의미, 세계적 경제를 얘기하는 거죠. 둘째, 의존이 아니라 독립을 지향하는 조세와 복지정책이다. 삼. 교육적 인프라의 개선을 통한 노동인력정책이다. 기업활동의 고향이다. 이렇게 제삼의 길, 생산적 복지라는 그러한 명목 아래 복지를 하되 효율성과 효과성이 분명히 뛰어나게 국가의 재원의 확보를 낭비하지 아니하고 최대한의 효율과 효율성을 가져야 된다는 그러한 방향을 향한 그 복지를 제삼의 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전통적인 복지국가의 소극적 복지를 실패했다고 보고 적극적 복지국가를 제시한다는 점이죠. 그래서 경제적인 혜택을 직접적으로 제공하기보다는 인적 자원을 투자하는 복지국가, 사회투자 국가로 개편. 두 번째, 복지다원주의, 또 의식의 전환, 위험성의 공동부담. 이렇게 제삼의 길에 대한 반론이 또 있어요. 첫째, 평등에 대한 무관심한다는 것이다. 복지보다 근로를 너무 중시한다는 점이다. 세 번째, 블레어 프로젝트의 실천력이 없다. 그 다음에 복지정책의 미래에는 사회복지 분야에서 국가와 민간의 역할 분담 문제가 있죠. 첫째, 외견상 정부가 민간에 대해 각종 재정적, 행정적 자원을 함으로써 협조 관계가 잘 이루어진다는, 이루어지는 관계. 두 번째는 전달체계 면에서 공적 서비스 전달체계의 에, 분절성, 비접성, 비접근성은 민간 전달체계에 가지는 지리적 편협성과 아, 맞춰 보편적인 서비스로 이루어져야 된다. 두 번째, 재정면에서는 민간 자원의 동원을 활성화할 수 있는 제도적인 뒷받침이 없이 정부의 정책으로 수행되어야 할 사업까지도 민간에게 재정적 부담을 지으면서 열악한 재정의 상태와 낮은 보수로 전문 인력을 확보하는 그러한 어려움이 있다. 그 다음에 복지정책의 미래에는 사회복지 분야에서 국가와 민간의 역할을, 역할 분담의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국가 주도의 경제 발전 과정에서 거대해진 국가 관료기구는 민간 부분의 자생적인 성장기관이 마련해 관심을 보이지 않고 지원, 지원하지 않음. 또 역사적 구조적 상황 속에서 민간 부분은 사회복지의 기본적 정책구조 속에서 타율적 성장의 길. 또 복지국가의 필수 요건. 첫째, 복지국가 아, 있기 위해서는 사회보장정책 등을 통한 복지를 위해 적극적 노력해야 된다. 두 번째, 민주주의 정치 과정 혹은 의회민주주의 절차. 또 사민주의 혹은 중도 좌파적 이념 경향과 친화적. 복지정책의 미래의 방향은 근로촉진국가, 공공부문에서 사회복지 제도나 서비스를 민간으로 제공해야 한다. 그 이유는 효율성과 적정성을 대응하기 위해서다. 두 번째, 근로촉진국가는 복지급여보다는 근로복지를 강조한다. 세 번째, 복지국가에서는 사회복지 재화나 서비스를 보편적으로 급여하는 특성을 강조했지만 근로촉진국가에서는 선별적 급여복지를 강조하고 있다. 네 번째, 근로촉진국가의 연대감은 약화되고 그 대신에 민간 조직이나 아웃 지역 공동체의 연대감 강화. 우리나라의 미래의 복지국가의 발전 방향이에요. 시민들의 권리 활성화, 사회복지운동의 대상의 중심의 운영조직, 뭐 사회복지 전문가들의 사회복지 현장에서 일상적인 참여 활성화, 사회복지운동의 정치적 운동으로 발전할 고려가 있고, 다섯 번째로는 사회복지운동은 지역사회 운동과 연대를 통해 사회 변혁 운동을 동참해야 된다.
또 복지 대국의 실현을 위한 미래복지는 사회복지 지원체계의 다양화, 사회복지 전문성 강화, 사회복지 정책 지원 적용, 클라이언트의 선택적 복지 강화, 사회복지 정책과 경제, 경제정책과의 긴밀한 협조, 복지 예산 집행 효율성과 효과성 증대, 개인별 맞춤 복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래의 복지는 국민과 국가가 생생하는 복지체계로 변화해야 된다는 그러한 맥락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일 교시를 마치겠습니다.